안녕하세요. 휴한의원 노원점 김헌 원장입니다. 환자에게 매우 고통스럽고 걱정되는 여러 신체기관에 다양한 신체 증상이 단발 혹은 다발되지만, 그 원인으로 추정될 만한 다른 의학적 증거들이 없이 정신적 또는 사회적 스트레스와 갈등에서 시작된다면 신체증상 및 관련 장애의 범주에서 진단될 수 있습니다. 과거 신체화장애 또는 신체형장애로 불리던 신체증상장애가 대표라고 할 수 있으며, 그 외에 질병불안장애, 전환장애, 인위성장애 등이 있습니다. 특히 신체증상장애는 심신증이라고 하여 환자는 고통스럽지만 여러 검사에서 특별히 진단되지 않으면서 신경성 무슨무슨 병이라는 얘기를 자주 듣게 됩니다. 모두 구체적인 원인은 여러 가지로 다르겠지만, 결국 우리 뇌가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나 조절이 어려워지면서 우리 몸 전반을 관리하는 자율신경계와 내분비, 호르몬 분비 체계의 균형이 쉽게 깨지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불안정한 감정, 공포나 불안, 우울감, 짜증, 분노와 같은 심리적 증상뿐만 아니라 단순한 피로감에서부터 두통, 어지럼증, 불면증, 소화장애, 감각과민증, 만성통증 등 다양한 신체 증상이 발생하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문제는 환자 자신의 분노, 공포, 좌절, 공분감, 슬픔 등의 감정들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없을 때 이러한 신체 증상이 더 잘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체 증상을 치료할 때 그 증상 자체에 대한 관리뿐만 아니라 환자가 그것을 표현하고 해석하는 방식과 심리적 배경에 관심을 더 가져야 합니다. 이상으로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